16과 희생의 성품. 오늘은 스티커와 펜과 포스트잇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공동체에서 희생하는 성품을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이기심을 멀리해요 게임을 해요. 여러분, 선생님이 접착 메모지 포스트잇을 한 명당 3장씩 나눠줄게요. 포스트잇을 받으면 거기에 이기심이라고 쓰고 팀의 대표를 뽑아주세요. 이 그림처럼 팀원들은 팀 대표에게 이기심이라고 적힌 포스트잇을 얼굴과 상체에 붙여주세요. 제한 시간 20초 안에 팀 대표는 제자리에서 손을 사용하지 않고 포스트잇을 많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한번 시작할게요.
야, 너 뭐해? 네가 이겼다.
자, 재밌었나요? 생각처럼 이기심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죠? 이기심이란 나의 이익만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이기심을 가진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우리 그림 뒷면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봐요. 이기심을 가진 사람은 나보다 힘들고 약한 사람을 배려하지 않아요. 또 다른 사람에게 나의 것을 나눠주고 함께하기를 싫어해요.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용서하지 않고 계속 미워하기도 하죠. 이처럼 나만 좋으면 돼 라고 하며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힘들고 손해보는 것, 상처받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이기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수 있을까요? 성품 배우기를 통해서 함께 알아봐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예요. 우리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요한복음 12장 24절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여기 과일을 자른 단면을 보고 해당하는 열매를 힌트 열매 바구니에서 찾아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적어보세요. 여기 첫 번째 열매의 단면을 보니 어떤 열매인 것 같나요? 네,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에 적힌 단어는 예수님이에요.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예수님. 자, 두 번째 열매는 어떤 열매인가요? 네, 사과예요. 사과에 적힌 단어를 찾아볼까요? 성육신이라고 적혀 있죠? 한번 빈칸에 적어볼게요. 성, 육, 신. 다음 세 번째 열매는 무엇이죠? 네, 오렌지예요. 오렌지에 적힌 단어는 무엇인가요? 네, 십자가예요. 우리 같이 적어볼게요. 십자가. 마지막 네 번째 열매는 무엇인가요? 네, 레몬이에요. 우리 레몬에 적힌 단어가 무엇이죠? 구원이에요. 네, 한번 적어보세요. 구원. 친구들도 다 적어보았나요? 한 알의 밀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해요. 이처럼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는 희생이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죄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어요. 우리 성품의 뜻을 함께 읽어볼게요. 희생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소중한 것을 주는 거예요. 성품 잘하기. 희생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닮았어요. 이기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수 있어요. 공동체를 위해서 나의 소중한 시간, 기회, 힘을 나눠주어요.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고 말해요. 그리고 내가 하겠다고 한 것을 실천해요.
우리 반이 함께 모여 공과 공부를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여기 내가 할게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스티커는 여러 개를 붙여도 괜찮아요. 여기 볼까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 도와주기, 쓰레기 봉투를 버리기, 공과 후 정리, 신발 정리, 분리수거하기. 자, 우리 친구들이 이 가운데서 내가 할게 스티커를 붙이고 싶은 곳에 한번 붙여보세요. 선생님도 붙여볼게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내가 할게 하며 도와주기. 공과 후 책상과 책 정리를 내가 할게. 유년부실의 신발을 내가 정리할게. 쓰레기 봉투를 선생님이 청소하실 때 제가 할게요 하며 함께하기. 교회 안에 쓰레기를 잘 분리수거하기. 내가 할게 이렇게 붙여보았어요. 친구들도 잘 붙여보았나요? 우리 반이 교회를 청소하는 날을 하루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 할까요? 선생님과 함께 정한 날에 나는 어떤 청소를 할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여기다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우리 유년부와 교회를 청소하는 시간에 유년부의 책상 닦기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청소의 부분을 한번 적어 보았나요? 이제 선생님이 열매에 있는 내용을 읽으면 그것을 실천할 사람이 내가 할게 라고 외쳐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 도와주기, 공과 후 정리하기, 신발을 정리하기, 쓰레기 봉투를 버리기, 분리수거하기. 여러분의 대답을 모두 잘 들었어요. 여러분의 시간과 힘을 공동체를 위해서 이렇게 꼭 나눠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픔과 고통을 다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기로 약속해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희생할 때 복음을 믿는 사람이 많아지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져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 안에서 내가 먼저 희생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6과 성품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희생의 성품이 자라는 방법은 사랑의 하나님 생각하기, 예수님의 희생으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기, 내가 할게 라고 말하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잘 실천하고 표시해 주세요. 영상을 본 후에도 표시해 주세요. 성품 여행 카드를 주중에 읽고 연습한 후에는 또 성품 여행책의 여행 안내서를 함께 해봐요. 말씀 외우기, 한 단어 쓰고 읽기, 기도하기를 한 후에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16과 성품 카드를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